가장 심각하게 이재명 대통령과 이재명 정부가 못하고 있는 것은 전체적인 인사나 정책이나 국정 운영을 오직 자기의 이 소위 말하는 범죄 혐의를 벗고 사법 리스크를 완전히 벗어나고자 거의 위헌적인 이런 행보를 너무 많이 해서 설령 별의별 수를 써서 이런 뭐 사법 리스크로부터 헤어난다 하더라도 그 과정에서 나오는 절차적인 문제들이 또 다른 위헌적 요소가 돼서 이것이 뭐 지금 여러 야당 의원들이나 또는 뭐 이 제3의 교수들이 탄핵 사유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사안에 대해서 너무 이 심각하게 위헌 위법적인 행보를 하고 있다는 거. 네, 이것이 이재명의 꼴수 개딸 지지자를 제외하고는 큰 이반이 올 거다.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전반적인 국가 운영에 있어서 예, 저는 김대중 대통령한테 정치를 배웠고 일찍이 30대 때 청와대에 가 있었기 때문에 이 국가와 민족, 국정 운영, 네, 이런 게 30대 때부터 소위 말하는 어떤 공정성, 정의, 공공성, 책임성, 법적 어떤 책임과 위험성, 네, 도덕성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뼛속 깊이 몸에 배어 있는데 지금 이재명 후보와 이재명 대통령과 부인, 가족, 측근, 그리고 각료, 또 당 이런 쪽이 완전히 위헌적인 부패와 불법 탐욕의 카르텔로 형성이 돼버린 거예요. 이거는 경쟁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컨트롤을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럴 경우는 예상보다 빨리 큰 국가적 위기가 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정권적 위기가 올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재명 대통령과 이재명 정부가 전혀 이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게 이 이제 소위 말하는 친북적인 NL 주사 계열의 386 운동권들이 대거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 권력을 잡으니까 이제 겁이 없는데, 지금 만약에 이 미국이 오바마라든가 바이든 정부였으면, 민주당 정부면 이재명 스타일이 통해요. 응? 네, 아주 강하게 하는. 근데 이게 재수없게도 트럼프하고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트럼프를 대상으로 하는 반미적이고 뭐 또 등거리 외교적이고 이중적이고 때로는 뒤통수 치는 이 정책이 이재명 대통령 자체가 대북 송금 문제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심각한 사법적 리스크를 안고 있고, 또 국내의 보수 진영이 믿고 의지할 데가 없으니까 대거 미국의 트럼프 진영에 깊숙이 관여한 상황에서는 이게 언제 어떻게 총구가 트럼프 이재명 후보를 향해서 갈지를 모르는 이 위험 상황인데, 그걸 알기는 아는데 이재명 대통령이나 거기 있는 몇몇 분들이 이게 얼마나 위협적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일찍이 뭐 DJ로부터도 외교를 배웠지만 기본적으로 국제정치를 공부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응? 미국과 제3세계 뭐 이런 혁명운동사, 사회주의권의 어떤 혁명, 그 과정에서 미국이 보였던 뭐 정말 무지막지한 힘의 외교, 뭐 제국주의적인 이런 어떤 아주 강탈, 그 속에서 제3세계 지도자에 대한 거세, 네, 파나마에 대한 노리에가라든가 뭐 이런 등등을, 그런 면에서는 지금 이재명 정부의 대미 외교는 정치, 경제 모든 면에서 거의 빵점에 가까운 거예요. 네, 이것이 결국 잘못하면 IMF 국가 위기가 올 수도 있고, 부도 위기가, 혹은 국민들이 이걸 보고 야, 이건 우리가 아주 네, 대통령의 개인적 이런 욕망과 어떤 욕구와 탐욕 때문에 나라가 망하게 생겼구나 해서 뭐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국민적 저항이 일어날 위험성이 높아요. 특히 최근에 보인 이 네팔, 인도네시아, 프랑스, 영국에서 보인 소위 말하는 이 정치인의 탐욕에 대한 국민적 저항이 거의 국제적인 이런 시대 정신으로 확산되고 있고 그걸 다 보고 있잖아요. 그리고 국내에는 반 이재명 강고한 이 저항 세력이 무려 지금 대선 때 안 찍고 지금도 절대 못하거나 못한다고 하는 40%의 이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상상할 수 없는 위험 요인인 거예요. 네.
따라서 결국은 내년 지방선거에서 민주당이 압승하지 않으면 레임덕이 올 거다. 그리고 레임덕이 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재명 대통령은 본인과 관련된 사법 리스크를 임기 중에는 어떻게든 벗어나려고 하는 지금의 무리수가 이미 무리수가 많이 갔죠. 그래서 대법원장 사퇴 및 탄핵에서부터 이런 상황들이 그 외에 뭐 거의 위헌 위법적인 행동들이 또 법 집행이 이미 진행이 돼버렸기 때문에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재명 정부에 있는 이 정성호, 뭐 예전에 친구였지만, 네, 정성호 장관을 비롯한 이 행안부나 이런 데 있는 각료들이 명심해야 될 것은 지금 잘못 행보를 해서는 그들 역시 네, 임기가 끝난 후 사법적 이 심판과 엄중한 어떤 위헌 입법적 행보에 대한 죄값을 치룰 가능성이 높다. 네. 어떤 정권이 들어서더라도. 네, 요 점이 있다는 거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김현지 부분은 뭐 짧게 짧게 아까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현지 부분이 지금 여러 가지 중에 제일 심각해요. 자, 여기 이제 뭐 언론에 나온 것들을 보면, 네, 김현지에 대해서 이제 이런 그 뭐 나무위키나 또는 이런 데 보면은 여기 보세요. 네, 여기는 출생이 써졌지만 다른 데는 뭐 출생, 담양인지 어디는 또 광주, 초중고는 없고, 네, 상명여대도 박원석 전 의원은 뭐 무슨 상명여대 뭐였죠? 네, 정원관리인가 뭐 이런 데로 했는데 여기는 경제학이고 뭐 등등, 예, 다 틀리게 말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런 내용들, 이런 부분들이, 네, 뭐 여러분들이 다 아는 내용이니까 제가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또 상명대 나왔냐, 신구대 나왔냐, 네, 박원석 전 의원도 뭐 갑자기 이번에 자기가 소개했다는, 응? 이 말을 뭐 왜 하는지 또 했으면 진즉했어야 되는데, 뭐 그렇다면은 보통 가까운 사이가 아닌 거죠. 저 정도면 네, 자, 이거는 좀 이따 이야기를 하도록. 자, 그래서 저는 제가 좀 정리를 해봤는데 아까 이걸 보면서 좀 이야기 드릴게요.
네, 여기서 김현지 실장의 지금 제가 보니까 의혹이 얼마나 심각하냐면, 자 봅시다. 김현지 실장이 총무비서관이고 또 부속실장이면은요, 지금 공무원 2급 1급이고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 30대 때 청와대를 갖고 또 뭐 여기저기 뭐 대통령 자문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은 어디를 가나 맨 먼저 주는 게 몇 년도 초중고 대학 사진, 네, 가족상, 재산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모든 게 비밀이에요. 아니라고 그러는데 좀 공개하는 거 한번 봅시다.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오늘 보면서 김현지 실장 관련한 4가지도 아니고 14가지의 납득할 수 없는 의혹에, 첫째, 몇 년 몇 월 며칠에 태어났는지 소위 말하는 출생 시기 의혹이 있다. 네. 각주가 많이 달라져 있잖아요. 나이도 모르고 학번도 모르고. 두 번째, 출생 의혹이 있다. 어디서 태어났는지를 모른다. 어? 뭐 얼마나 대단하게. 그러니까 오지 가면 어떤 지금 루머까지 퍼집니까? 어? 북한에서 태어났고 뭐 응? 옮기기 민망할 정도로 의혹이 제기되고 있잖아요. 아, 그럼 빨리 해명을 해버려야 되죠. 그 사람들을 허위사실만 이럴 게 아니라. 응? 그래서 출생 시기 의혹, 그 다음에 출생 지역, 또 초, 중, 고를 어디서 나왔는지를 알 길이 없어요. 최근에 와서 광주에서 고등학교를 나왔다는 거예요. 어? 예. 아, 광주에서 고등학교 어딘지 뭐 금방 나오는 거죠. 어? 그래서 초중고 학력 의혹이 있고, 그 다음에 대학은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상명여대냐 뭐 어디냐 뭐 어디 전문대냐 아니냐 몇 학번이냐 무슨 과냐, 네. 응? 네. 대학 의혹이 있는 거고. 어? 이런 경우 만약에 어디 출마를 하거나 선출직이면은 허위사실 유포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공직이 이런 경우가 없다니까요. 이게 어떻게 성남시라든가 이런 데서, 예? 뭐 비서실에 들어가고 경기도에서 들어가고 국회의원 할 때 어떻게 가능했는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거기다는 써놓고 다 비밀이 유지되나요? 뭐 때문에? 어? 어떤 이유 때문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다섯 번째는 가족관계. 다 쓰게 됐죠. 어? 부모님. 예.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남편, 자식, 결혼 유무 등등. 응? 이 모든 게 다 비밀이에요. 그러니까 오직하면 저는 믿지 않지만, 예, 그래서 인용도 하지 않겠지만 혹자는 이재명과의 아주 뭐 썸띵설 해가지고 뭐 과거에 시위 도피할 때 이 김현지 집으로 간 거 아니냐라는 의혹을 제기했던 사람서부터 또 어느 인터넷 댓글을 보고는 응? 아들이 아빠 보고 싶어 한다고 하는 이 내용을 갖고 또 각종 억측이 나오는 이 가족관계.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재산. 네. 공직자 이번에 오픈을 해야죠. 어떻게 그게 비밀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어? 근데 또 대장동 아파트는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언론에 보도되고, 이게 여섯 번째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언론 보도에 따르면 공익 프로필 사진조차 하나가 없다는 거예요. 놀랍죠? 네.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성남시장 시절에 이재명이 최초로 됐을 때 거기서 인수위 간사를 했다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인수위라든가 이런 쪽이 완전히 경기 북부그룹들, NL그룹들, 통진당 그룹들이 완전히 장악하다시피 할 때 공동정부라고 할 수 있을 때 그런 경기 동부그룹하고의 관계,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여덟 번째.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또 대장동 개발 때문에 성남시의회에서 난리가 날 때 33,000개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벌금을 받고 했는데 왜 이렇게 응? 김현지 당시 국장이 깊이 관여했고 나중에 대장동 아파트는 어떤 연관이 되는지 여기에 대한 의혹도 살펴봐야죠. 네, 이게 아홉 번째고, 열 번째는 백현동 옹벽을 환경영향평가에서 3단계 상향을 하는데 문제없다라는 식으로 김인호 산림청장, 현재 청장하고 같이 썼다는 거. 이것도 뭐 정말 저도 8년 고양시장 해보니까 이런 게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대충 알죠. 네. 이것도 조사가 필요한 거고. 열 번째, 김인호 산림청장을 이번에 또 산림청장으로 한 것은 주진우 의원의 이야기 따르면 이거는 김현지 작품 아니냐. 그리고 또 여기저기서 많이 김현지의 인사 문제가 계속 제기되고 있죠. 이 인맥군들 이야기가. 응? 네. 이건 인사농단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와서 이것도 인사 개입. 네? 네. 만사 형통이 아니라 만사 현통이다라는 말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네, 여기 10번째. 그리고 또 경기도청 떠나서 대권 나올 때 배소연한테 업무용 컴퓨터 파일 삭제해서 뭐 했던 것들. 이거는 중요한 증거인멸 의혹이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나중에는 조폭이었던 박철민 씨가 이재명에게 5억을 건넸다. 김현지가 대신 받았다라는 진술을 했다가 나중에는 이걸 거두어들이고 뭐, 네, 그냥 사실 무근인 것처럼 돼서 처벌을 받게 되는 이 과정들이 있는데, 네, 이거 역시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파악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또 이번에 지금 청와대에서 이재명 정부에서 특활비, 내로남불의 대명사인 이 특활비를 여러 가지 유형 의혹이 나오는데 이거는 총무비서관에서 본인들이 하는데 이것에 대해서도 철저한 검증이 필요하고, 네. 그리고 네, 특활비 유형 또 하나는 변호사 비용 청구 소송에서 네, 2012년에 이재명을 대신해서 수임료를 받는 이 특수관계, 그리고 이 과정에서 소송 대리인이 이재명의 연수원 동기인데 유엔 주재 대사로 차지훈 씨가 가는, 또 뭐 이건 정말 국제적인 외교 사례에 있기 어려운 거죠. 네. 왜 성공보수를 이재명을 대신해서 받느냐. 네. 이렇게 쭉 뽑아보니까 14개의 의혹인 거예요. 이런 이 김현지 제1부속실장 관련 14개의 납득할 수 없는 의혹이 조기에 해결되지 않으면, 네, 이재명 대통령 개인과 이재명 정부는 예상보다 빨리 이게 이 돌이킬 수 없는 재앙적 위기에 직면할 수 있다. 왜? 여기에는 모든 문제들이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성남과 경기도라고 하는 이런 이 비선 실세 라인들, 박근혜 대통령 때 문제가 됐던 이 라인들, 그리고 모든 인사 라인들이 소위 말하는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 그리고 이재명 후보 시절에 여러 가지 이런 부패와 이권과 각종 불법, 편법적인 이런 의혹과 연결된 사람의 보상적 인사. 그 대표적으로 소위 말하는 이 변호사들이 대거 중요한 직책으로 가는 건 이건 뭐 유사일에 이런 사례가 없는 거죠. 이 점을 뭐 이재명 대통령이나가 파악을 하고 있을지 이거를 쉽게 생각하고 갔다가는 큰 낭패를 당한다 이렇게 봅니다. 네, 이제 뭐 지금 자료를 이제 조금 속도 있게 하니까 1시간 정도의 네, 이제 마지막 하나의 주제까지만 나왔고요. 여러분들 좀 또 오랜만에 네, 홀로알이랑 기괴한 김현지, 네, 네, 떠도는 말처럼 간첩이라면 어떻게 뭐 이런 설까지가 나오는데, 예, 예, 저 목소리나 여러 가지로 보면은 뭐 이제 오히려 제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건 추측입니다. 소위 말하는 성남시민연대, 예? 네, 성남시민모임. 이 당시에 그때 이 통진당 계열들하고 깊숙한 연대 네트워크일 가능성이 높고, 정진상, 네, 또 김현지, 예, 뭐 이재명 이런 유들이 그 당시 인수위부터 해서 이 통진당 계열의 아주 숨은 실세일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부속실장이 되면은 대단히 위험한.